집에 가, 아니면 어떻게? 집에 간다. 집에 가지 말까? 빨리 말해. 빨리 말하라고! 집에 가요. 아니요, 집에 가지 마. 가지 맙시다. 안 돼, 안 돼. 가요, 가지 마요. 가요. 가요, 가지 마요. 노노노노노노. 가? 가? 그래, 나 청개구리, 그 누가 제 아무리 뭐라 해도 나는 나야. 우물안 개구리, 너도 나 행복하니. 인간은 말이야, 막상 기회가 생겨도 이익에 눈에 멀어서 많은 걸 잊고 후회하게 되지. 나처럼 말이야. 너 누구야? 내가 누구냐면, 움직이지 마. 아무것도 움직이지 마. 아, 깜놀이잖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깜놀일 것 같아. 진짜 깜놀일 것 같아. 진짜 안 돼, 안 돼. 잠깐만. 내가 누구냐면, 누구냐고, 임마! 누구냐고. 누군데? 아, 누군데? 오, 바뀌었어. 여기 바뀌었어. 왜 바뀌었어? 아, 왜 바뀌었어? 뭐야? 바뀌지 마. 백장님께. 저는 실험실에 올라가서 일을 처리하겠습니다. 혹시 저택에 오셨다면 저에게 맡겨두시고 돌아오십시오. 실험실은 죽어도 가지 말라는 얘기구만. 조용해, 조용해. 다 조용해. 다 조용해, 지금. 어느 물에도 함정을 밟은 것 같다. 제어실, 건전지, 전력공급기. 문 열렸어, 임마. 문 열려있어. 건전지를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뭔데? 거실 쪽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린다. 되도록 증거가 될 수 있는 건 다 챙기자. 아니, 증거고 자시고 지금. 아! 문 열어줘!
여기 왜 들어가죠? 경비님 읽어주세요. 경비님 읽어주세요. 경비님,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늦을 테니까 집 단속 잘해주시고 백장님 돌아오시면 새롭게 설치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 차. 식당 열쇠. 식당 열쇠. 우선 식당 열쇠를 발견했어. 식당 열쇠를 발견했어. 아, 2층으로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 2층으로 올라가면 지금 큰일 날 것 같아. 진짜로. 잠깐만요. 선풍기 위치 좀. 자, 일로 한번. 일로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진다는 건 내가 2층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겠지? 나는 근데 2층으로 올라갈 생각이 없거든. 어떡하지? 난 절대 2층으로 올라가지 않을 거야. 왜냐면 2층으로 올라간다면 내가 스토리 진행이 되기 때문이지. 근데 2층으로도 못 올라가네? 잠깐만. 뭐가 문제일까? 어? 창고. 창고에서 뭐 안 집었나? 아니야, 창고에 있는 거 다 집었어. 어? 무슨 일이야? 다 안 뒤졌다고? 쓰레기통? 쓰레기통이 어딨어? 다른 액자 뒤 공간이에요? 아, 쓰레기통. 아, 여기 있구나. 거지야? 쓰레기통은 왜 뒤져? 아니면 지금 누군가 여기 있는 건가? 아, 번개 치지마, 진짜로! 번개 치지마! 아, 진짜로! 장난 아니야, 너. 앞이 안 보여. 아, 진짜 앞이 안 보여. 아, 진짜 하기 싫어. 장난 아니야. 나 지금 하기 싫은 거 꾸벅꾸벅 참아서 하는 거야. 2층으로 못 가. 여기 빛이 나. 아, 진짜로! 안 해. 미디어 설정. 밝게, 밝게. 아, 밝게잖아, 지금.
아, 너 진짜 번개 치지 말라고 했어, 내가 진짜로. 안 보면 되지. 바닥 보고 있으면 되지. 아, 나 바닥 보고 한다? 장난 같아? 바닥 보고 갈 거야. 바닥 보고 하면 아무것도 모르겠지. 여기도 안 가지고. 뒤에 문이 열린 것 같아. 어디 문? 어디 문이 열린 것 같은데? 멍청아. 여기 뭐야? 청소용구. 아무것. 손전등, 손전등. 더 줘, 더 줘. 백장님의 방은 내가 이곳에서 일한 지 어느덧 6개월째다. 이제는 저택의 거의 모든 방의 위치를 알지만 여전히 모르는 방도 있다. 그 중에서 가장 의문점은 이렇게 넓은 저택에 백장님의 방이 없다는 것이다. 선배들 말을 들어보았을 때는 작년에 동쪽 복도 부근에 백장님의 방이 있었다고 하고 또 다른 선배는 청소연구원으로부터 백장님의 방이 연결되어 있었다고 한다. 이어져 있지 마, 이어져 있지 마. 어떤 기이한 생명체의 행방. 가끔 청소 청구하는데 있는데 이게 가끔씩 보면 사라지갈 때가 있단 말이야. 이게 분명히 완료를 누르면 방금 지금 뜰 거란 말이야. 그치? 지금 내가 이 ESC를 떼면은 깜짝 놀랄게 뜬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손전등을 들라고요? 아, 밝아지네, 밝아지네. 램프를 알아서 틀었잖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나 지금 짜증나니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다 아무 말도 하지 마. 이거 열어야 되지? 이거 어떻게 열어? 창고 열쇠로 열까? 열려라. 열려라. 여기 문이 열려져 있는데 이걸 안 가고 이거 어딜 간다는 거야 대체? 구겨진 종이 뭉치. 이걸로? 아니잖아. 아이템 들 때 어두워지지 말라고. 아, 천둥 치지 마. 조용히 해 너. 못 올라가고. 아!
<laughs> 나 진짜 깜짝 놀. <laughs> 아, 자식. 좀 깜짝 놀랐는데, 이거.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이거. 아이씨. 아, 자식, 너, 좀 깜짝 놀랐어. 아. 아이, 복도는 왜 또 길어? 뭐야, 랜턴은 또 뭐고? 랜턴 어딨어? 불빛이 흐릿흐릿합니다. 랜턴 같은 개불, 손전등 들면 되겠는데, 뭐. 아, 그만하라고! 아, 배터리는 왜 없는데, 진짜로. 화장실에 있지 마, 너. 종이 뭉치는 왜 있어? 여기 있지? 없냐? 여기 있지? 아, 진짜 그러지 마, 나한테. 아, 지금 장난 아니야, 나. 굳은 혈액. 라벤더 향 물비누. 탈색된 머리카락. 안 볼 거야. 뭐야, 이거. 내 눈 아, 봐. 눈 안 돌려줘. 눈 없어. 눈 없어, 이씨. 내 눈 두 쪽밖에 없어. 조심해는 잠겨있지마, 잠겨있지마. 어두워지지마. 어두워지지마. 나 뒤로 간다. 와, 깜짝! 뭐야. 가까이 오지마, 이씨. 도망가, 도망가. 어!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 너 뒤질, 아니, 아니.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아무 방송이다, 이거는. 방송이다. 아, 깜짝이야. 욕할 뻔했어. 여기 있나? 여기 있었나? 여기 왜 이렇게 길어? 여기 이렇게 안 길었어. 그렇지. 야. 야! 집에 갈래, 나랑? 아, 어둡잖아. 어두운 거 싫어. 진짜 싫어. 뭐야, 왜 여기 있어? 이거 뭐야? 창고 안 열리잖아. 아이씨. 돌아갈 때마다 길이 바뀌어. 왜? 바뀌지 마.
화장실. 어떻게 하라고? 아니, 아이씨. 뭐야, 얘는! 깜짝이야, 씨. 아, 깜짝 놀라게 하지 마. 눈이 어디 있는데? 뭐야, 뭔 소리야? 소리 내지 마, 진짜로. 아, 진짜 소리 내지 마. 장난 아니야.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 같아? 조용히 해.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안 들어갈 거야. 아씨. 아, 들어가기 싫어. 문 열어줘. 아, 너 보기 싫어. 조용히 해, 너. 아이씨. 변? 아, 계단 앞에 안 보이잖아. 진짜 뒤로 갈 거야. 뭐야, 막다른 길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네가 무슨, 아, 이런 거 하지 마. 조용해. 어? 야, 조용해. 이런 거 하지 마. 어? 숨이 서서히 막혀오는 기분이 어때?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마. 네가 주었던 고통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만 이걸로 내 고통을 깨달았으면 좋겠어. 아니, 난 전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끝났어. 뭐가 끝났는데? 지옥에나 떨어져 버려? 이런 나답지 않게 함정에 걸렸네? 아무래도 랜턴에 묻어있던 환각제를 마신 거야. 뭐 환각제야! 죽은 거라고! 죽은 거야! 죽은 거라고! 진짜로! 죽었어, 너! 아씨. 아니, 죽은 거라고, 너. 아, 진짜 죽은 거라고! 아, 진짜 내가 이거 왜 해야 돼? 아, 하기 싫어.
화장실 또 바뀌었어. 안 해. 아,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마. Demoisturizing. 아, 여기 들어가면 뭐 할 거지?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씨. 짜증나게. 나는 백작, 아, 이런 거 목격하지 마! 아, 진짜로. 아, 상자다. 휴게실 열쇠. 넌 대체 누구니? 등잔 밑이 어둡다. 샴푸 좀 주워줄래? 뒤돌지 마, 뒤돌지 마. 나갈 때 아무것도 잊지 마. 나갈 때 아무것도 잊지 마. 진짜 잊지 마. 아무것도 없어. 아이씨. 나 하기 싫어. 아이, 진짜 재밌다고 한번 해보라는 사람 누구였어? 접대실이 왜 이래? 왜 이렇게 까매? 불 좀 켜줘. 건전지. 접대실이 왜 이렇게 까매? 진짜 깜댕이 자식들 이거. 까만 곳에 뭐 있네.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창고에 뭐 있어. 뭐 있을 거라고 지금. 아, 진짜 창고에 아무것도 없지 마. 창고에 뭐 좀 줘. 그렇지. 책이 있지. 아, 있기 싫어. 아, 백장님 오늘 뵙기로 하셨는데 30분째 오지 않으시네요. 제가 뒤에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할 듯 합니다. 나중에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백장님 어디 갔어? 백장님! 백장님 어디 갔어?